네, 바울영입니다. 오늘은 어, 미니 단호박입니다. 이것은 미니 단호박을 어, 지금 막 그, 넝쿨로 올려 맸는데, 요거는 사실은 제가 좀 게을러서 좀 늦었습니다. 아, 요쪽을 보면 지금 잘 타서 감고 올라가는 모습인데, 이거는 사실 어제 저녁에 한 거거든요. 어제 저녁 낮을쯤에 한 거고, 어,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이게 다 어제 한 거예요. 이게 아까 처음에 했던 거는 이파리가 돌아가 있었는데 지금 불과 하루 저녁 지났는데 다 원상복귀 돼서 이제 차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제대로 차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, 아래쪽에는 호박을 안 달고 아래쪽에 있는 건 따버리고 지금 위쪽으로 다 지금 호박을 달고 있습니다. 여기에도 뭐 지난번처럼 퇴비를 그런 방식으로 넣었어요. 한 사십 센티미터 폭으로 높 두께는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퇴비를 깔은 거죠. 어, 제가 올해는 어, 저도 이런 정확한 퇴비나 얼마를 줘야 된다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퇴비 양만큼은 무조건 이십 배 가까이 사용을 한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저희가 호박 농사 지은 경험으로 봐서는 이 정도 작황이면 굉장히 빨리 올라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걸음에 뭐 뿌리가 닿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겁나게, 어, 지금 시커멓게 해가지고서 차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여기에 이제 관주로 해서 물만 제대로 준다면, 어, 수확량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. 이 위쪽으로도, 여기는 작년에는 열매마를 심었던 곳인데 올해는 아, 요 미니 단호박으로 해서 아, 수확을 내보려고 합니다. 요것도 한 한 달 반이나 한 달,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아마 수확을 해야 될 것이고, 수확을 시작을 하는 거죠. 한 번에 수확을 다 할 게 아니라 이 덕장이 있다는 거는, 어, 수확을 한 번에 안 하고 두고두고 익은 것만 골라서 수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바닥에 깔면 밟히거나 막 그러는 것들이 많은데 덕장이 있으면 장점이 그것입니다. 골라서 수확할 수 있다는 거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